루키더바스켓의 Spring Vacation, 그 첫 번째를 장식한 이들은 당시 청주 케이비스타즈 소속이었던 심성영, 홍아란 선수입니다. 두 선수는 이천십오 년 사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필리핀 관광청의 지원으로 필리핀 세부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당시 백업 선수였던 심성영 선수는 지난 시즌 케이비의 부주장이자 주전 멤버로 성장했고, 홍아란 선수는 은퇴 후 제이의 인생을 멋지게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당시 이들은 세부 시티 투어에서 랄프 고메 초콜릿 부티크, 아바타 스타일 센터 등을 방문했고 크라운 리젠시 호텔 앤 타워의 스카이 어드벤처를 즐겼습니다. 호핑 투어에 나서 대규모 철새 도래지인 올랑고섬 생추어리와 인공 리조트 섬인 날라수아섬 등지에서 스노클링을 했고, 숙소였던 제이파크 아일랜드 리조트의 워터파크에서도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규모가 더 커졌습니다. 케이이비 하나은행의 신지현, 케이디비생명의 전보물, 이 두 선수와 함께 케이비에스엔 스포츠의 안애경 아나운서, 그리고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던 이미래 치어리더까지 총 네 명이 사이판 여행에 나섰습니다. 오픈 아일랜드, 마리아나 관광청, 사이판 월드 리조트의 후원 속에 삼 박 사일간의 설레는 사월 여행에 나섰습니다. 서태평양 북마리아 제도 남쪽에 위치한 사이판은 아름다운 에메랄드빛의 청량한 바다를 자랑하는 대표적인 휴양지죠. 서태평양의 보물섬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태평양 전쟁의 무겁고 가슴 아픈 역사를 짙푸르게 간직하고 있는 만세절벽을 관광하고 선상바다 낚시를 즐겼습니다. 또한 야외 코트에서 이 대이 농구 시합을 하고 치어리딩을 배워보기도 했습니다. 사이판의 진주라 불리는 아름다운 섬 마나가하를 방문해 스노클링과 제트스키, 패러세일링 등을 즐겼고 숙소였던 월드 리조트의 워터파크에서 동심으로 돌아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신지현 선수는 하나원큐를 대표하는 프랜차이즈 스타로 성장했고 전보물 선수는 은퇴 후 새로운 삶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여행 기간 내내 허당 매력을 자랑했던 안애경 아나운서는 이제 차도녀로 변신해 연합뉴스티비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여전히 치어리더로 맹활약 중인 이미래 치어리더는 이제 품절녀가 됐습니다. 가장 최근에 떠난 휴가는 이천십팔 년입니다. 필리핀 관광청의 후원 속에 필리핀 속에서도 청정지역으로 꼽히는 시아가오 섬을 방문해 세계적인 서핑 핫스팟 클라우드 나인 등에서 여러 가지 체험을 했는데요. 당시 케이비스타즈에서 활약 중이었던 이소정 선수가 참가했고 안지현 치어리더, 박한솔 치어리더, 그리고 케이비에스엔 이향 아나운서가 함께 나섰습니다. 그동안 진행된 Spring Vacation이 편안하게 즐기고 쉬다가 오는 컨셉이었던 반면에 이천십팔 년의 일정은 예년보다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여러 차례 비행기를 갈아타기도 했고 필리핀의 전통 배인 방카를 타고 무려 네 시간 정도 이동을 하기도 했는데요.
간조로 인해 해수면이 낮아지면 큰 바위 주변으로 자연 수영장이 만들어진다고 해서 락풀이라고 불리는 망포풍구를 비롯해 청정지역 망그로브, 서핑 천국 클라우드 나인 등을 방문했습니다. 두 치어리더분은 여전히 현역에서 활동 중이고 결혼 후 한 아이의 어머니가 된 이향 아나운서는 지난 시즌 여자농구 플레이오프 때 전격적으로 복귀하며 반가운 얼굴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실업농구 대구시청에서 활약하던 이소정 선수는 꼭 다시 프로 무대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